기마장기입니다. 양쪽 다 차 올라갈 길을 열고요. 상 올라가고요. 포 넘고 차가고요. 왕이 이쪽으로 갈 건가 봐요. 열어주고 달라고 가고요. 달라고 가고요. 또 갈 수 있는데 일단 마 올라가고요. 대를 해주고 잡고요. 달라고 가면은 이쪽으로 들어가네요. 상을 달라고 간다. 쫓아낸다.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올라가 볼까요? 달라고? 마가 이렇게 올 수 있는데요. 그죠? 포 달라고 가고요. 마달라고 가고 잡고요. 잡으면 여기 잡으면서 마가 또 걸리죠. 걸리고 상 달라고 갈 수가 없네요. 그러면은 일단은 돌아오고요. 마가 가서 포달라 그러면 일단은요, 면포 달라고 갈게요. 뭐 상에 올라오면 마로 잡고, 근데 마로 잡으면 차를 잡나요? 그러네요. 상 달라고 가는 것도 선수는 아니고, 그러면 일단은 막아간다. 일단 여기 한 칸 피하고요. 그 다음에 잡을게요. 잡고 잡고요. 돌아오고 차달라고 가고, 아니, 포달라고 가고요. 잡고. 상으로 차 잡는 것까진 좋은데요. 이 상도 잡힐 것 같죠? 분위기가 좀 그렇습니다. 잡고요. 포달라. 뒤로 넣으면은 병달라, 사달라 해서. 그래서 포가, 이쪽으로 갔어야 돼요. 그죠? 이렇게 하면 상도 살아서 올 수 있네요. 먼저 상 달라고 할까요? 뭐 포가 있어서 잡진 못하는데 포달라. 그냥 잡고요. 상 오고. 졸 5개라서요. 역전은 안 되죠. 올리고요. 실수했어요. 이쪽 올렸어야 되는데. 여기, 이것까지 잡히면은 점수가 좀 문제네요. 이거는 좀 문제입니다. 이 졸은 잘 지켜야 돼요. 잘 지켜야 되는 졸이고.
그럼 올릴까요? 피하고 올리고요. 일단 이렇게 하고요. 포 갔다가 포장을 부르면 일단 올리고요. 아, 여기서 졸 하나 잡혀가지고요. 장기가 약간 안 좋아졌습니다. 가만히 있었으면 되는데. 그러니까 병이랑 교환을 했으면 상관이 없는데 그런 게 아니라서 포 갔다가 포장 한번 부를게요. 포장을 부르면, 상장을 부르면 병을 잡을 수 있죠. 병을 잡을게요. 살을 잡는 것도 좋은데 병 밀고 오는 게 더 수비하는데 별로니까. 이제 병 잡아서요. 이 졸 잡혀도 상관없고요. 오고 이제 다시 좀 편해졌습니다. 비켜주면 되고. 이렇게 갈까요? 근데 이렇게 하면은 마피아 하면은 내려갈 수 있는데 여기 한번 올릴까요? 어차피 이거는 못 잡잖아요. 포달라. 포를 잡을 때 왕으로 잡으면 포 잡으면 끝나죠. 공격이 포밖에 없는데 뚫을 수가 없어요. 그러면은 마달라고 가고요. 오고 달라고 가고요. 달라고 가고 교환하자고 하고요. 또 교환하자고 하고 상이 가고요. 잡겠다 이거죠. 근데 내리면요, 여기 들어가니까 못 내려요. 이거 위험하네요. 마달라고 하면은 마 피하면 들어가죠. 양졸이 다 들어갑니다. 아, 이러면 마 잡히죠. 끝났네요. 맞아요. 뭐 이렇게 피해야 되는데요. 이거 잡히니까 포 돌아가면은 여기 한번 넣을 수 있죠. 먼저 붙이면은 근데 포 못 돌아가니까요. 아마 포가 돌아가지 않을까요? 돌아가면은 근데 넣으면은 교환하면은 외통 나오죠. 이거는 졸이 많아가지고 기마장기였고요. 초반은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. 상에 가고 마 가고요. 대를 하자 그래서 해주고요. 잡고 포 달라고 하고요. 차 가서 달라고 하고 잡고요. 그러니까 여기까지 잡으면은 제가 여길 잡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말을 잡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했고요. 그 다음에 포를 달라고 하는데요. 포가 돌아가면은 마로 잡으니까요. 그래서 살을 올리면요, 이거 그냥 또 이렇게 잡죠. 이렇게 하면은 장군에 내려갈 때 여기 마까지 잡히죠. 이쪽은 못 잡아요. 산길이라서요.
그래서 이렇게 상이 왔을 때요. 옆으로 한번 가고 잡고, 근데 이쪽으로 왜 왔는지 모르겠어요. 잡고요. 돌아오고, 아, 중포 가려고 했나봐요. 포 달라고 해서 잡고요. 잡으니까 이제 점수 제가 높아졌고요. 여기서 포가요, 이런 쪽으로 갔어야 되죠. 그래야 제 마가 못 올라가는데 뒤로 들어가니까 사하고 동시에 걸려서요. 상이 못 돌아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되니까 돌아왔습니다. 이렇게 하고, 그냥 여기서 이렇게 잡아도 괜찮죠. 이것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돌아왔고요. 그다음 수비 좀 하고, 근데 여기서 실수를 좀 했어요. 가만히 있었어야 돼. 이쪽 먼저 올렸어야 되죠. 이쪽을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좀 잘못됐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올라갔고요. 이때 이렇게 왔어야 되죠. 이렇게 왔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 오니까 포장 불러서 상장에 이제 병을 잡았고요. 사가 점수는 높은데요. 병이 공격으로 오니까 병을 잡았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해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사실상 장기가 끝났죠. 역전이 안 되는데 이제 올라가면서 상이 이제 잡겠다고 하고요. 잡고 진출하고요. 이제 쓸어 장군의 말을 잡으면서 끝이 납니다.